안녕하세요, 고포트입니다. 오늘은 중국에서 물품을 수입할 때 중요한 두 가지 개념인 선하증권과 패킹리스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선하증권은 선적물의 운송에 대한 계약서로 물품을 운반하는 배의 선사와 수하인 간의 합의를 증명하는 문서입니다. 선하증권에는 다음과 같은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수출자와 수입자의 정보, 선적지와 목적지, 물품의 상세 내역, 운송수단 및 운송일정, 운송비와 운송조건, 부속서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패킹리스트는 선하증권과 함께 제출되는 문서로 물품의 포장 상태와 세부 내역을 기재한 목록입니다. 중국 수출업체가 작성하며 수입업체와 세관 등 관련 당국에 제출됩니다. 패킹리스트에는 다음과 같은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물품의 상세 내역, 포장 상태, 물품의 특이사항, 패킹 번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패킹리스트는 물품의 운송과 통관 절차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관에서는 패킹리스트를 확인하여 물품의 내용과 상태를 파악하고 관세를 산정하는 데 활용합니다. 따라서 정확하고 상세한 정보를 기재하여 작성해야 합니다. 선하증권과 패킹리스트는 수입업체에게 물품 운송과 관련된 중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물품의 원활한 운송과 통관 절차를 진행할 수 있으며 잠재적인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선하증권과 패킹리스트는 수입 비즈니스의 핵심 문서이므로 신중하게 다루어야 합니다. 이상으로 중국 수입 시 선하증권과 패킹리스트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았습니다. 물품 운송과 관련된 문서들을 올바르게 처리함으로써 수입 비즈니스를 성공적으로 이끌어 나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